이십이까지 찍을지 이십까지 찍을지 정하는 기준이 있나요? 어지간하면 이십이까지인데 가로 세로 기준으로 내가 spire를 lair 완성되자마자 딱 지었어. 약간 이런 아다리면은 내가 이십까지 찍는 경우도 좀 있지. 근데 평균 값으로는 이십이까지 찍는 게 제일 좋단 마인드. 어지간하면 이십이를 기준으로 강의도 할 겁니다. 지금은 내가 칼같이 못 지었잖아. 이러면 이십이까지 누르는 거지. 이렇게 완벽한 남자가 왜 여친이 없지? 좀 닥치세요. 예. Overlord, Overlord. 아, 여러분들 이 오삼공 뮤탈 올인할 때는 이 뮤탈이 컨트롤이 어렵다 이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판단이 안 좋은 거예요. 판단이. 이 판단을 보고 배우세요. 판단을. 지금 들어야 되는 판단이 님들이랑 나랑 똑같은지를 좀 봐봐. 지금 드는 판단은 십일 묘가 될 때까지 여기서 엠베랑 놀면서 stim을 쓰게 해야겠다가 돼야 돼요. Overlord 좀 찍어주면서. 왜냐 엠베 때릴 때는 터렛에 좀 안 맞으면서 때릴 수 있잖아. 스팀팩 계속 쓰게 하면서 뮤탈이 상하지 말아야 돼. 괜히 육뮤탈로 이렇게 컨하지 말고, 물론 컨할 각이 나오면 컨을 해야겠지. 또 스팀팩 계속 소리 들으면서 이제 어, 이, 이 정도 뮤탈이면은 이제 상대가 각을 보여주면, 상대가 마린 화면을 안 보고 있다고 느껴지면 컨을 한번 하는 거지.
좀 반응이 늦었죠. 상대가 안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컨을 한번 하러 간 거죠. 자, 십일 묘가 되면 이제 적극적으로, 아까 마메가 저쪽에 있었으니까 일로 와서 여기 터렛 라인을 한번 두들겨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반응이 빠르네 이 친구. 이제는 뮤탈이 좀 죽어가면서 컨해야 돼. 왜? 십일 묘 이상이라서. 아니 이 정도 컨 여러분들 못해? 오삼공 가드라는 안됩니다. 뭘 어떻게 해 방금. 깎아서 홀드하고 빼고 홀드하고 빼고 그런 거지. 다 안 죽어야지. 그니까 요게 바로 오삼공 뮤탈 올인이다. 어려워? 에이피엠 백이십으로도 하는 이게 어려워? 상대 이백오십짜리 테란 이렇게 이기는 게 어려워? 어려울 수 있지. 오삼공 ladder 몇 가지 통해요. 그런 게 어딨어. 무제한이지. 안 통하는 점수대가 어디 있는데. 니네가 하면 안 통하겠지. 내가 하면 통해요. 니, 니, 니들 손가락을 탓해. 나 오삼공으로 ASL 뚫었어. 오삼공이 여러분들 이게 쉽고 세요 이게. 근데 정상 서치면은 앞마당 견제 안 당해. 정상 서치 기준으로. 이건 비정상 서치. 씨발 좆됐네.
와우.
유후.
맞춤 빌드가 딱히 없어. 근데 생각보다 팔십팔 뭐 이런 게 그나마 맞춤 빌드라고 할 수도 있지. 오삼공 할 때는 생각보다 앞마당을 꼭 안 지켜도 되긴 해. 뭔가 버려야 될 거. 그리고 여기서 overlord 안 찍는 게 핵심이죠. 여기서 overlord 찍으면 안 돼. 십칠까지 누르고 여기서 다 드론 눌러야 돼요. 그리고 sunken 찍고 그리고 또 드론 눌러야 돼요. 여기서. 그리고 spire 찍고 그리고 또 드론 눌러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overlord 하나 찍고. 만약에 아까 over 찍었으면 인구수 막혔거든 지금. 이십일까지 드론이죠 여기서는. 그리고 나서 overlord 두 마리. 이러면 이제 드론 생산 끝. 속벌 생각이 정도만 좀 의식을 해주면서. 오버 야 저거 대충 세워놨네 내가 이거. 아, 아 저글링이랑 같이 묶여 있어가지고. 아, 씨, 새끼 안되겠다. 넌 뒤졌다. 아니 씨, 넌 뒤졌다. 아, 기어 좀 풀게요. 아, 이거 씨, 알았는데 이거. 아, 이레디 한번 써봐. <laughs> 다 같이 지워줄게.
Just like a spark that's breaking out.